과중이니까 물화생지 2학년 때 오르는 게 쉽지 않다고들 많이 하시잖아요.
실제로 많이 떨어져.
제가 다행이었던 게 뭐냐면 제가 과탐을 되게 좋아했어요. 2학년 때. 제가 물화생지 하는 거를 즐겼어요. 그러니까 저는 힘들다는 생각을 딱히 안 했어요. 그런 거 하면서.
맞아. 일단 그 과목에 대해서 그러니까 적성에 맞고 그걸 좋아해야 돼.
애착이 있어야 돼요. 제가 3학년 때 수학을 좋아했던 것처럼 2학년 때는 물화생지를 되게 좋아했어요.
예. 음, 음,
그래서 제가 이때 기억나는 게 주말에 진짜 13시간씩 물화생지만 하고 이런 적이 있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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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토요일마다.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약간 오른 게 아닌가. 제가 과학을 좋아했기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그래. 백현고등학교 과중반 가시려면은 일단 물화생지를 잘 하셔야 됩니다. 이거 들으시는 분 꼭 명심하시고 그 다음에 좀 이렇게 어느 정도 선행도 하시는 게 좋아요.
<laughs>
이게 중학교 때 국영수를 많이 하지 과학 선행 잘 안 하거든요.
맞아요. 선행. 안 하죠. 안 하죠.
근데 이게 실질적으로 특히 이과 관련 학생들, 그리고 요즘에 이과가 대세기 때문에 이런 과학적 공부도 미리 하시는 게 좋습니다.
거의 안 하죠. 아, 제가 그리고 여기서 할 말이 더 있는데, 제가 1학년 때 성적이 좀 낮은 편이었잖아요.
어, 어, 어,
근데 그때 유일하게 치솟던 과목이 하나가 있어요. 치솟았던 통합과학이에요.
뭔데? 어, 어, 어,
저 통합과학 지표평가 400점 맞았어요.
400점?
제가 다 맞았어요.
아,
지표평가를 다 맞았어가지고 약간 제 1학년 때 성적이 과중반을 가라고 가리키고 있었던 거예요.
어, 음,
과중반 가라. 너는 과중반의 인재다. 뭐 이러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과중반 갔는데 아주 좋은 선택이었죠. 저한테는.
어, 그래.
통합과학만 높았기 때문에.
그래.
그래서
하여튼 과중반 가시려면은 당연한 말이지만 당연히 과학을 잘 하셔야 됩니다.
과학을 잘해야 돼요. 과학을 잘해야 돼요. 과학에 소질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수학 쪽이랑 과학 쪽이랑 많은 연관이 있지.
맞아요. 되게 되게 많아요.
물리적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2학년 때 과학을 많이 해봤기 때문에 3학년 때 수학을 잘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음, 음, 어.